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 모니터에 신호 없음이 떠서 이렇게 저희한테 아침부터 연락을 주셨고요. 음, 조금 비용 문제로 해서 기사분하고 조금 트러블이 있으셨나 봐요. 그런데 이 부분도 저희도 이해를 하는 게, 어, 이전에 왔던 기사님은 그냥 메모리만 빼서 어, 다시 꽂고 해결이 됐대요. 그런데 이제 하나만 아시고 둘은 모르시는 거예요. 그런 증상이 자주 발생을 하면 원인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하게 된 거죠. 그리고 그게 계속해서 발생을 자주 발생을 하게 되면 하드웨어 고장으로 이어져요. 그래서 원인을 완벽하게 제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 보급형 조립 컴퓨터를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쿨러 소음이 은근히 크게 들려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때까지 봐왔던 컴퓨터보다는 쿨러 소음이 커요. 그러면 내부에 접촉 불량이 있다거나 이때까지 과정이 있었으니까요. 더 심해졌다거나 뭐 또 다른 이유가 있겠죠. 진짜 짧은 시간이에요. 짧은 시간에 고객분이 옆에서 보고 있다고 해도 판단하기가 힘들 거예요. 나름대로 경험이 있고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어, 빠른 조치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제가 가장 먼저 이제 확인하는 거는 음, 전원을 차단한 상태에서 내부에 먼지가 있는지 없는지. 우선은 그 전에 두 번 기사분이 오셔서 어, 올 때마다 이제 메모리를 빼서 어, 닦아주고 해결을 했다고 하시는데, 어, 보이는 부분은 굉장히 깔끔해요. 음, 이럴 때는 어, 뺄 필요가 없어요. 만약 그렇게 해서 해결이 될 정도 같으면 굳이 안 빼도 해결은 가능하세요. 먼저 먼, 보이는 먼지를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를 빼지 마시고 있는 상태에서 세게 누르면서 살짝 흔들어주면 해결이 돼요. 그런데 이제 그 전에 왔던 분은 약간 오버쇼를 하신 거죠. 그래야지 돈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아무튼 그런 증상이 자주 발생한다는 거는 이제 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진짜 원인은 제거를 안 한 거예요. 자꾸 충돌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자주 충돌이 발생을 하면 어, 하드웨어에 어, 오류가 발생을 해요. 하드웨어가 뭐 갑자기 잘 되다가 잠깐 동안 안 된다든가 아니면 장시간 안 된다든가, 그래서 이제 메인보드를 한 번씩 클리어를 하는 건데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경험으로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예전에 저희도 이제 이게 원래 매뉴얼대로 순서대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건데요. 지금까지 해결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고객분은 너무 빨리 이걸 진행을 하다 보니까 어, 못 보시거나 아니면 생각을 못 하신 부분이죠. 그러니까 그 전하고는 완전히 작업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간단하게 끝날 거였으면 당연히 후기로도 안 올렸겠죠. 아무튼 쿨러 소음도 컸기 때문에 음, 접촉 불량도 있겠지만 어, 우선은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어, 청소를 한번 하기로 했어요. 초기화도 어차피 했고요. 어, 그리고 당연히 증상은 똑같은데 왜 비용이 틀리냐, 증상은 똑같은데 왜 그 사람은 금방 끝내고 너네는 이렇게 오랫동안 하냐. 컴퓨터는요, 고장이 나면요, 컴퓨터 전원이 안 켜지든가 모니터 화면이 안 나온다든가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아니죠, 세 가지죠. 전원이 안 켜진다든가 화면이 안 나온다든가 전원이 켜져도 화면이 안 나온다든가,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런데 원인은 몇 수십 가지가 돼요. 당연히 다르겠죠. 우선은 한번 이제 메인보드 고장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어, 더 정밀하게 한번 청소를 해보기로 했고요. 그래서 씨피유까지도 다 분리를 했어요. 어차피 어, 쿨러 소음이 크다는 거는 뭐, 뭐가 문제가 있던가 아니면 그 써멀 그리스가 말라 있던가 둘 중에 하나겠죠. 씨피유 쿨러 방열판도 이렇게 어, 기존의 써멀 그리스를 잘 닦아주고 어, 새로 발라줬고요. 씨피유와 메모리도 지우개를 이용해서 이제 잘 닦아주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잘 털어주고 이렇게 해서 조립을 했어요. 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먼지가 쌓이다 보면, 먼지가 오랫동안 쌓이면 이게 찌든 때처럼 변하잖아요. 어, 만약 혹시라도 그게 눈에는 안 보이는데 또 그게 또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어느 부분에 있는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청소를 하는 거예요. 자, 이제 화면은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음, 초기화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바이오스를 새로 이제 설정을 해야 되겠죠. 바이오스 상태에서는 모든 부품이 잘 인식되고 있는지, 잘 작동되고 있는지, 쿨러는 잘 돌고 있는지 이런 갖가지 기능들을 확인하는 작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원하는 장치로 부팅 순서만 바꿔주면 돼요. 어, 시간은 음, 굳이 여기서 바꿀 필요가 없어요. 이제 다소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윈도우 상에서 바꿔주셔도 돼요. 프로그램 충돌이나 뭐, 어, 드라이버 충돌 같은 거는 전혀 보이지 않았고요. 어, 이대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음, 윈도우 십이 맞는 컴퓨터인데 어, 윈도우 칠로 사용하시네요. 언제고 한 번은 다시 윈도우 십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런데 어, 인터넷 연결까지 안 되고 있어요. 저희가 랜선 쪽은 확인을 했는데 랜선에는 문제가 없고요. 아마도 통신사 쪽에 문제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통신사 쪽에 연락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음, 기사분이 조금 음, 이제 비용 문제 때문에 다투셔가지고 기분은 아, 그리 좋은 건 아니셨나 봐요. 저희가 어, 뭐 돈 버는 것도 목적이 있죠. 그런데 다음에 동일한 증상으로 문제는 없게끔 하는 게 저희가 목표거든요. 그분이 이렇게 문제 일어날 때마다 왔다. 그래서 한 두세 번 왔다고 하시는데, 솔직히 두세 번 오면은 계속 올 때마다 비용을 받잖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 다시는 이런 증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한 번에 해결해 주는 게 목적이고요. 그래죠? 또 그렇게 해야지 다시 또 시키실 거 아니에요. 아무튼 이제 서로 어느 정도 마찰은 있었, 있으셨던 것 같은데 어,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음, 현장에서 해결을 해드렸어요.